Where's my fucking money, motherfucker? Where's my fucking money? Bitch!
얼마 전 테슬라 오너들이 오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테슬라의 급격한 가격 인하였는데요. 이게 적당하면은 모르겠지만 모델 Y 기준 삼백만 원, 모델 삼 퍼포먼스 기준 구백사십만 원을 인하했고 심지어는 디스플레이도 풀에이치디 십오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에서 큐에이치디 십육 인치로 변경되면서 중고차 딜러들과 기존 오너들이 감가폭탄을 맞아 오열 중인 사건인데요. 근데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죠? 왜 갑자기 가격을 내린 것일까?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예상되는데요. 첫째, 시장 점유율입니다. 즉 간혹 가격 인하 이유를 보조금 때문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완전히 들어맞는 얘기는 또 아닙니다. 사실 모델 Y, 알더블유디는 인하 전 오천이백구십구만 원대도 이미 전액 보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즉 가격 인하 대상이었던 모델 Y 롱레인지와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오천구백구십만 원으로 애초에 전액 지원금 대상이 아닌 반액 지원금 대상이죠. 따라서 이번 테슬라의 가격 인하는 보조금 때문이 아니라 오천만 원 넘는 차에서 사천만 원대 수입 전기 에스유브이로 인식을 바꾼 거죠. 실제 소비자 입장에선 보조금과 새로운 정책인 전환 보조금까지 받으면 자, 평균적으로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게 되는데 저 테슬라를 실구매가 사천 중후반대에 살 수 있다는 점에 초점을 뒀습니다. 둘째, 글로벌 판매량 감소입니다. 미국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전면 폐지되면서 자, 판매량은 좀 십 점 육 퍼센트 감소하였고 유럽 이십팔 퍼센트, 중국 칠 점 삼 퍼센트 감소하는 등 판매량이 감소하는 중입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에선 주니퍼 출시 이후 자, 판매량이 두 배 가까이 늘어났기 때문에 타 브랜드 전기차에 비해 가격 경쟁력을 갖춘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재고떨이입니다. 조금 의아하시죠? 분명 테슬라가 일 분기 물량도 조기 판매됐고 상품성도 좋게 가격도 낮게 했는데 왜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자, 두 번째 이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에서만 판매량이 증가하였고 그 외적으로는 감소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물량은 어느 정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절해서 파는 이유는 바로 미국산 스탠다드 모델 도입인데요. 현재 국내에 들어오는 테슬라 모델들은 중국형 모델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즉 등급도 알더블유디와 롱 레인지, 변경 이후에는 프리미엄 알더블유디와 프리미엄 롱 레인지로 바뀌었죠. 이걸 종합해서 유추해보자면 이십오 년 사월에 출시한 모델 X, 모델 S 한정으로 에프에스디가 풀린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반면에 모델 쓰리, 모델 Y는 이십일 년부터 기다려도 소식이 없었죠. 하지만 미국형 스탠다드 모델이 들어오게 된다면 사천만 원 초반대의 가격과 에프에스디가 같이 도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모델이 출시하기 전 모델 Y 알더블유디의 물량을 빠르게 소진하는 것이지요.
아니, 그래서 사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뭐예요?
저의 주관대로 말씀드리면은 구매를 하되 보조금 확정이 되면은 보조금을 받고 구매를 해라 라는 의견인데요. 아까 설명드렸듯 전환 보조금이 새로 생기면서 기존 내연기관 오너분들은 국고보조금, 전환보조금 합쳐서 평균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당장 십육 인치 화면에 삼백만 원 이하 또는 구백사십만 원 이내에 유혹되어서 보조금 안 받고 구매할 이유가 없는 게 테슬라는 가격을 한시적으로 할인하는 게 아닌 가격 인하이기 때문에 삼백만 원의 가격 인하가 도망가진 않습니다. 또한 중국형 모델이기에 에프에스디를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 당장 구매하시더라도 에프에스디는 바로 사용할 수 없으며 미국형 모델이 먼저 에프에스디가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에프에스디 옵션을 빼고 나중에 중국형 모델도 에프에스디가 활성화되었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요즘 말이 많은 테슬라의 가격 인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국내 시장에 뿌리를 내리려는 움직임이 확실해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소비자 입장에서 가격 인하와 디스플레이 개선은 너무 좋은 소식이고 이제 보조금도 늘었다 보니 전기차를 고민하시던 분들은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또 관련 소식이 확인되면은 영상으로 제작해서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신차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면 신차를 픽하다.